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꼭 필요하고 또 사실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여러분들을 대면하지 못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미 유튜브를 통해서 보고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또 밴드를 통해서 보고 있는 걸로 알고 있고, 그러나 오늘 짧게나마 31강에 대한 핵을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여러분들이 잘 들으시고 여러분들 실제적으로 현장에서 일할 때 내가 어떻게 앞으로 살아가야 할지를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약 7분 동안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황금빛 이상의 인생의 31강을 들어가겠습니다. 여러분, 먼저 항상 내가 누구인가를 먼저 아셔야 한다니까요. 즉 말하자면 여러분 자신이 무엇하는 사람인가, 그걸 모르고 내가 뭘 하는 사람인지도 모르고 뭘 하겠다고 하면 그런 황당한 얘기가 어디가 있겠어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내가 무엇하는 사람인가, 내가 이 자리에 지금 현재 왜 있지? 그리고 내가 이와 같은 얘기를 왜 듣고 있지? 듣고 있는 이유, 내가 뭘 하는 사람인지 이걸 정확히 알아야 되는 것이에요. 그래야만이 내가 무엇하는 사람인지 알아야 그 무엇을 할 수 있지 않겠어요? 무엇을 하는 줄을 모르고 무조건 부엌에 들어갈 수 없잖아요. 부엌에 들어가는 것은 요리를 하기 위한 것이나 어떤 목적이 있어서 들어갔을 거란 말이에요. 근데 부엌에 들어가서 화장실에 변 보러 들어가셨어요? 그건 아니잖아요. 변을 보시려면 화장실을 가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 강의를 핵으로 하니까 지금부터 제 말씀을 제가 호명하신 분들은 잘 들으시기 바랍니다. 최다희 수석, 또 우리 노승희 중감님, 예, 그 다음에 우리 전프리스님, 전 우리 전선진 씨, 그 다음에 제3본사 우리 고강수 사장님, 지금 현재 이 강의를 보시면 그리고 제 이야기를 들었으면 참석이라고 해주십시오. 예라고 해주십시오. 지금 문자로 예 하고 찍으시기 바랍니다. 예, 빨리 시간이 없습니다. 잘 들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혹시 지금 현재 들어왔는지 안 들어왔는지 모르겠지만 저 지방의 진상문 우리 총괄단장님, 그 다음에 기광종 우리 회장, 잘 들으세요. 지금부터 제 얘기를 잘 들으셔야 돼요. 그 외에 지금 현재 저와 같이 일을 하고자 하시는 분들 꼭 들으셔야 됩니다. 왜 들으셔야 되느냐? 자, 두 가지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하나, 우리가 가장 빨리 현혹되기 쉬운 거. 아, 돈 얼마 투자하면 가만히 앉아서도 줄게. 돈을 얼마 줄게. 자, 여러분, 그거 얼마나 황당하다는 거 알죠? 굉장히 황당하는 겁니다. 판매하지 않아도 돈 줄게. 그게 어디가 있어요?
그런 건 절대로 있을 수가 없어요. 뭐든지 재화의 가치, 즉 말하자면 기업이라는 것이 무엇이냐? 기업이라는 게 쉽게 말하자면 기업이란 자, 사람이 먼저 모입니다. 물론 이 사람이 이제 지금 시간이 없으니까 그냥 생략하겠습니다. 인재가 모여야 되고 어쩌고 이런 거 다 생략하겠습니다. 사람이 먼저 모여서 그 다음에 무엇을 하느냐, 그 다음에 소위 재화의 가치를 만드는 이익을 만들 수 있는 여러 가지를 개발합니다. 예를 들면 상품도 있을 수 있고, 플랫폼 구실을 하는 것도 있을 것이고, 예를 들면 요즘 말하는 배달도 있을 수 있고, 요즘 요 배달도 가치가 굉장히 높아졌잖아요. 옛날에 우습게 보이는 짜장면 배달하는 그 오토바이, 옛날에는 우습게 봤다 그 말이에요. 근데 이게 지금 현재 수조 가치잖아요. 가치가 수조. 배달의 민족 이번에 팔린 거 봤잖아요. 1조 4천억에 팔리는 거. 자, 이러한 것들이 모두 다 뭐냐? 재화의 가치를 만드는 수익을 구성하는 요소란 말이에요. 상품을 갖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뭔가 돈을 벌어야 그 다음에 뭐예요? 이 돈을 번다는 자체가 즉 말하자면 판매예요. 판매. 그래서 여기에서 수익을 내는 것이에요. 수익. 이 수익을 가지고 분배를 하는 것이에요. 분배. 이 분배가 이익이라는 것이에요. 이 이익이 나와야 즉 말하자면 여러분들이 먹고 살 수 있는 것이 나올 수 있어. 여기까지 지금 현재 제 말을 알아들었으면 예 하고 빨리 얼른 문자 한번 해보세요. 절대로 이익이 없는데 무엇을 준다? 무엇을 어떻게 준단 말이에요. 줄 수 없는 것이에요. 반드시 말하자면 사업이라는 것을 해서 뭔가 상품을 팔든지 뭔가 내 노동력을 제공을 하든지 무엇을 해서 거기서 이익금이 나와야 되는 것이에요. 이익금이 나와야, 이익이 나와야, 수익이 나와야 그 다음에 분배를 하는데 그 분배가 공정하게 가야 되는 것이에요. 이것을 절대로 여러분들 놓치면 안 되는 것이에요. 이 생각을 놓고 아, 돈 얼마 갖다 한꺼번에 밀어놓으면 가만히 앉아서 거기서 돈을 해주겠지? 뭘로 해준단 말입니까? 그 사람이 결국은 꼬리에 꼬리를 물어야 되는 것이에요. 그것을 보고 뭐라고 그러냐? 폰지 사기라고 그러는 것이에요. 폰지 사기. 내가 돈을 예를 들면 매출액을 얼마 해놓으면 그 돈 가지고 계속 말하자면 이익금을 얼마를 줄게. 이건 없어요. 없어, 없어. 말하자면 그건 폰지 사기 하나의 구실이에요. 구실. 내가 일정 부분에 매출액을 하면 가만히 앉아서 평생 먹을 거 줄게? 그런 게 어디가 있냐고요. 자, 여러분 은행에서는 이번에 사모펀드 해가지고 지금 난리가 났잖아요. 지금 현재 큰 달, 예를 들면 수억씩 넘게 돈 몇백만 원도 못 받는 것이에요. 다 공중에 날라버려가지고 투자 잘못해가지고. 은행에서 하는 것도 그래요. 하물며 개인회사 조그만한데 그런 데서 무슨 무엇을 어떻게 해가지고 여러분들 가만히 앉아서 산단 말이에요. 결국은 폰지라는 건 뭐냐? 폰지라는 것은 얼마의 금액을 넣으면 가만히 앉아서 얼마의 이익금을 줄게. 이걸 계속 꼬리를 물어가는 거예요. 꼬리. 그래, 너도 해, 너도 해, 너도 해. 윗덮개 말해서 아랫덮개 맞고, 윗덮개 맞아서 아랫덮개 맞고. 그러니까 이것이 나중에 딱 돌아가다 안 돌아가면 뭐예요? 폭탄을 안 주는, 폭탄 안 난다는 게 뭐예요? 이제 못 주는 사례가 나온 거예요. 그걸 보고 폰지라 한다. 그걸 보고 폰지라고 하는 거예요. 뭐든지 열심히 노력해서 말하자면 이익금이 나와야 돼요. 즉 말하자면 여러분들한테 아주 쉽게 말씀드려볼까요? 큰 레스토랑을 했다 합시다. 그런데 손님 하나도 안 가지고 말하자면 매상도 없는데 큰 레스토랑만 있다고 그래서 월급 줄 수 있어요? 나 가만히 앉아서 월급 이렇게 큰 레스토랑 했으니까 나 잘 먹고 잘 살 수 있어요? 아니잖아요. 그 절대로 그런 거 없어요. 이 세상에 그런 거 없다. 큰 레스토랑이 됐든 작은 레스토랑이 됐든 손님이 와서 음식을 먹고 가고 거기서 매상이 올라가가지고 이익금이 남아야 나도 먹고 종업원 급여도 주고 유지도 되는 것이에요. 이건 기본이에요. 기본. 기본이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현재 왜 오늘 아침에 제가 보내드린 문자를 여러분들 잘 읽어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자, 지금 현재 전 세계적으로 우리나라가 낳은 정말 기적 같은 일이 나왔단 말이에요. 여러분들 그냥 쉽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그 젊은 친구들이 전 세계 방탄이라는 친구들이잖아요. 전 세계 가요에서 한 번도 아니고 두 번째 벌써 1위에 올라갔어요. 이건 기적 같은 일. 그것도 영어 노래가 아닌 우리 대한민국 우리 한국말로 이 조그만 나라에서 정말 대한민국이 어딘지도 잘 모르는 사람들이 아직도 전 세계에 많은데 대한민국 우리 한국말로 노래를 불러서 세계 1위 올라간 거예요. 과거에 비틀즈도 두 번씩 이렇게 1등을 해본 적이 없어요. 사상 최초입니다. 이 대단한 것이에요. 그래서 이 방탄이 어떻게 해서 성공했는지 아침에 제가 정리를 해봤잖아요. 세 가지로 간단하게. 다 깊이 들어갈 수는 없고 200자 그것도 막 문자를 몇 번 조정했어요. 총 200자 글자 이상에 못 들어가요. 그걸 간단히 제가 여러분들에게 문자로 해드렸던 거예요. 그 다음에 무엇이 있었느냐? 그것을 그대로 우리 해피드로로 넣어보자 내가 그랬던 거예요. 부끄럽게도 어제 저녁에 아침에 제가 비트로시스 김상무를 만나가지고 회의를 하면서 내가 그랬어요. 내가 어제 저녁에 3시경에 내가 글을 올리고 밤새워 내가 고민을 해봤는데 참 내가 부끄럽다. 왜 부끄럽냐? 제가 이 얘기를 한 거예요. 왜 부끄럽냐? 지금 현재 여러 가지 태클을 걸고 있는데 사실은 태클을 건 원인이 어디가 있느냐면, 회장님이 굉장히 그래요. 우스갯말로 똑똑하고 잘할 것 같았는데 생각보다 못하는 거예요.
봐보세요. 우리 식구들이 늘어나질 않는 거예요. 근데 그 원인이 어디가 있느냐? 원인이 어디가? 제 탓이에요. 제 탓. 제가 사람에 대한 인프라가 없는 것이에요. 영업을 할 수 있는 사람에 대한 인프라가 없다. 영업을 하는 이 사람에 대한 인프라가 우리 조직이 꽉 짜여 있으면 달라지는 것이에요. 자, 저처럼 아침에 여기에 한재호 위원장님 잘 아시잖아요. 제가 여기에 아침 7시 10분에 도착한 거 아시죠? 아침에 일찍 나와서 오늘 조회를 하는데 어떻게 하자, 어떻게 하자. 서로 같이 머리를 맞대고 밤늦게까지 서로 고민하고 사람 하나 사람 분석하고 어떻게 교육을 해야 할지, 그 사람 어떻게 길라잡이를 해야 할지, 이럴 사람이 한 사람도 없는 것이에요. 이게 필요한 것이에요. 정주영 회장은 현대 정주영 그룹을 만들 때 형제간이 모두 달겨들었잖아요. 그게 지금 뭐 정세영 신이 전부 다 아들들이 모두 달겨들었잖아요. 그렇게 해서 하나 돼서 도통 뭉쳐서 있어. 나 혼자 이렇게 계속 몇 년 동안 하다 보니까 아니다 그 말이에요. 해보니까 그게 내가 인프라가 없었던 거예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그것을 여러분들이 인프라를 만들라고 하시기 위해서 제가 증원수당을 걸은 거예요. 내가 나를 증언하라. 여러분부터가 증언을 하라. 그랬더니 아직까지도 몰랐어요. 이제 버스가 지나고 나니까 그 이야기가 그 이야기였었구나 하는 아쉬워하는 사람이 있었어요. 아, 그 이야기가 그 이야기였구나. 자, 여러분들이 여러분을 증언을 해가지고 자 하는 것이 무엇 때문에 했겠어요? 첫째, 여러분 수익이 되시라고. 그런데 권원중보라는 것이 뭐냐면, 권원중보라는 것이 쉽게 이야기하자면, 자, 지금부터 잘 들어, 잘 듣고요. 또 예라고 해야 됩니다. 권원중보는 우리끼리 상생을 하는 것이에요. 상생, 상생, 상생은 서로 살자고 하는 것이에요. 서로 살자. 어떻게 살자? 자발적으로 서로 살자고 하는데 그 모형을 내가 사실은 몇 개월 전에 우리 새 프린스한테 주었어요. 안타깝게도 새 프린스한테 그 공간의 자리를 아침에 회의를 넣어서 일찍 나온다 회의도 오고 넣어줬어. 임원이 아닌데도 임원처럼. 그리고 아침 회의를 해줬어. 이유가 왜 그러느냐. 자, 우리 최다희 수석, 우리 지금 현재 우리 저 노승희 중감님, 우리 전 중감, 요 세 분이 각기 독립할 수 있는 처지가 못 돼요.
팀을 만들 수 있을 만큼 어떤 강력한 리더십이 있는 것도 아니고 많이 아는 것도 아니고. 그러면 이 세 사람이 모여서 내가 아침에 조회를 하고 나면 서로, 아, 회장님이 무엇을 말했고 나는 이것을 잘할 수 있고 너는 이걸 잘할 수 있고 너는 이걸 잘할 수 있으니까 우리가 아침에 회사에 오면 누구는 이렇게 하고 누구는 이렇게 하고 신규가 오면 누가 대접을 하고 누가 이렇게 안내를 하고 누가 하고 우리가 못한 것은 또 신차장한테 맡기고 또 우리가 모자란 것은 조이사한테 맡겨서라도 신규가 오면 우리가 자발적으로 좀 해보자. 이런 논의가 돼서 굉장히 활성화가 될 줄 알았는데 네 발 따발 내 발 따라. 직책만 아주 좋게 프린스라는 칭호를 세 분한테 왕이라는 칭호를 줘서 해봤는데 몇 개월을 가르쳐도 똑같더라 그 말이에요. 그것을 모르는 거예요. 왜? 권원중보의 그 과정에 가기 위해서 키우고자 했던 것이에요. 사람. 무조건 따르라. 그리고 서로 하나 되라, 하나 되라, 하나 되라. 권원중보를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연봉 4천, 5천만 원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자발적인 상생이 돼야 되는 것이에요. 자발적인 상생. 내가 한꺼번에 처음부터 다 가지려고도 하지 말고 웬만하면 서로 나누고 그렇게 해야 여러분들이 연봉 4천, 5천이 가는 것이에요. 정말 너무너무 안타까운 것이에요. 여러분들 한번 스스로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내가 어디 가서 한 달에 정말 4, 500을 벌어서 연봉 4천, 5천을 할 수 있을까? 정말 고생하지 않고. 노가다라는 것이 뭐예요? 노가다 하루 일당 20만 원, 30만 원 받을 수 있어요. 그게 날마다 그렇게 할 수 있으면 얼마든지 노가다 합니다. 그렇게 못 하잖아요. 일거리가 그렇게 있을 수도 없고 또 노가다를 하다가 보면 어때요? 몸이 망가지면 결국은 그 돈 벌어서 병원에 다 갖다 줘야 돼요. 그래서 우리는 서로 자발적인 상생의 그 모델을 갖기 위해서 권원중보라는 틀을 만든 것이에요. 오늘 아침에 노승희 중감께서 그래도 어느 정도는 지금 계속 조이사하고 같이 얘기를 하다 보니까 조금 힌트를 얻었는지 권원중보를 기대한다. 권원중보의 틀에 대한 생각을 한다. 그런 그 밴드의 글을 올렸어요. 노승희 중감님 감사해요. 예, 계속 여러분들 그래서 상생을 하려면 뭐가 필요하느냐? 공경, 겸손, 배려가 필요한 것이에요. 자, 봐보세요. 여러분들이 지금 현재 팀을 갖고 있으면 여러분들이 머리예요. 그리고 여러분과 같이 일하는 조직원은 여러분 팔과 다리예요. 자, 봐보세요. 팔다리가 끊어지면 여러분이 힘들어요? 힘들지 않아요?
팔다리가 끊어지면 그러면 말하자면 장애인이 돼버리잖아요. 마음대로 걸을 수도 없고. 내 손가락 이거 봐보세요. 손가락이 지금 현재 구부러져 버렸어요. 자, 잘 보이시나요? 반드시 펴지질 않아요. 이건 이제 지금 장애인 된 거예요. 펴지질 않아요. 그리고 아려 죽겠어. 아려 막 쑥쑥 아려요. 하물며 손가락 이거 잠깐 이렇게 부러진 것도 그러는데 다리가 없다고 생각해 보세요. 팔이 없다고 생각해. 얼마나 불편하겠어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말하자면 내 조직원이 팔다리하고 같으니까 얼마나 잘해야 되겠어요. 그잖아요. 있을 때 잘하란 말이에요. 또 반대로 마찬가지예요. 팔다리가 만약에 머리가 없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자, 우리 노승이가 지금 현재 노승이 중감이 중심점에 있는데 노승이 중감과 같이 하는 우리 이동금 우리 지금 현재 중감이나 또는 이청씨나 또 한 명 우리 회장이나 지금 이분들이 만약에 머리가 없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팔다리는 머리가 없는 순간에 신경이 살아있으니까 조금 잠시 뻐드럭뻐드럭 하겠지. 결국은 죽어버리잖아요. 결국은. 그러기 때문에 서로 같이 상생이 돼야 되는 거예요. 머리도 다리도 팔도 온전하게 있어야 한다. 그것이 건원중보예요. 자, 32강에서는 아주 깊이 들어갈 거예요. 여러분 오늘 상당히 긴 시간을 했어요. 여러분 좋은 날 되시고 금요일 날 여러분 다 받으러 오세요. 예, 받으러 오세요. 즐겁게 뵐게요. 예, 날씨가 좀 춥습니다. 우리 한재 위원장님이 심사 잘 하셔서 웬만하면 <laughs> 저기 그냥 빈봉지 빨아도 좀 부탁드립니다. <laughs> 부탁드립니다. 예, 여러분 좋은 날 되시기 바랍니다. 예, 금요일 날 뵙겠습니다. 예, 금요일 날 뵙겠습니다. 저기 저 알아들었으면 지금 현재 예라고 올리세요. 거기다가 제 이야기 무슨 얘기인지 알아들었으면 이상입니다. 31강은.